하나무로 떠납니다.
공격을
그렇지.
영웅을
빨리 들어.
<laughs> 나한테 형이라 해봐. <laughs> 자, 고 준비했지?
응.
하나, 둘, 셋. 오케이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, 미친.
내 의지를 받아.
뭐야? 아니. 야, 라인 쌌는데 내가 맞았어. 아.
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. 거점을
내 바로 떨었네.
거점을 공격해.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. 공격에 대비합시다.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 내 것. 세포
이따가 으아 들어 들어 들어.
나 힐 좀.
팔 컷.
나를 힐할 게 아니라 쟤를 죽였어야지.
많은 증거가 이 주제 뒷받침하지.
한번 제대로 해볼 수가 없게 생겼네.
위도 컷. 망했다.
좀 누워서 들어가야 되는데.
망이다. 터졌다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파라 컷! 이겼다. <laughs> 와우. 계속 밀어붙이니까 되네.
저 데미지 몇이냐 근데?
아, 예.
아, 극혐.
너 몰라, 그 데미지 윈스턴보다 조금 더 센 것 같은데. 아, 이거 <laughs> 상관 별로 없는데? 응, 응.
방어요.
와, 깜짝이야. 그래, 이거 킨력 주자.
난 아이피 안 주는 건데.
상관없어? 주지마.
그래.
이 저럴 거 다 주고 이제 아, 자초하네. 아, 안 하네.
뭐 아이피 자주 죽이니까.
아,
하나무라로 떠납니다.
하나무라로 떠납니다.
수비를
그렇지.
이레무라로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이제 신캐는 내 거다. 김제이콥 다른 거래라.
벌써 골랐더라.
장담한다. 상대팀 당한 이유는 이미 누가 브리기테를 했기 때문에 나 같은 이제.
신기하다. 내가 네 애비다.
와, 아빠.
꺼져.
I love my dad.
극혐이야. 아 진짜. 아 개극혐이야 하지마. 아 진짜.
I love teammate. 근데 왜, 왜 그랬지?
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.
근데 이게 거리가 얼마큼 되지 이게?
벽에다 대고 한번 실험해봐. 얼마나 되는지.
한 이에서 삼 미터?
근접 공격 아니 뭐냐.
아, 그 정도 있구나. 어? 뭐야?
개보다 살짝 긴.
또, 똑같네? 나 근접하면은 이거 이거 뭐냐, 이거 메이즈라 해야 되나? 이거 뒤쪽으로 떼일 줄 알았는데 아니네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똑같네? 이거 하고.
생존 확률을 최대로 높이시려면 제 방법의 범위 안에 계십시오.
다시 거리.
야 잠깐 일로 와봐. 어 잠깐 여기 서가지고 나랑 같이 똑같이 서봐. 옆에 서가지고 돌진 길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보자. 딱 여기 서가지고 돌진 길이 돌진 길이
뭐? 꽤 되네?
꽤 기네.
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리퍼나 파라 만나면 되는데 정크라고 위도 있다.
어, 안 나, 안 나와야 되는 게 왜 이렇게 많아.
트레이서. 아,
저격수예요. 조심하세요.
리퍼는 형이랑 밀쳐내면 되잖아. 밀쳐내는 스킬만 두 갠데.
트레이서 어리 있는데 우리 우리 기지.
그래서 왼쪽으로 갔잖아.
오케이. 트레이서 발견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트레이서 여기 안에 있다.
다시 가볼까?
저 죽어. 나이스.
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
거점.
거점을 지켜요.
야, 터렛 뒤에 트레이서 갔다.
응. 방금 봤어? 내가 딸내미 죽이는 걸?
딸내미? 다른 딸 아니야?
저기 봐봐. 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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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 브리기테 잡, 잡았잖아, 내가.
그래요.
좀 낫죠?
쟤 무시해, 쟤 무시해, 쟤 무시해.
아, 그냥 쓸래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 제가 봐드릴게요.
니 포탑, 니 포탑, 니 포탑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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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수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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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해.
알아, 알아, 알아. 가고 있어.
방어구 받으세요.
나이스.
방어구 여기 있어요.
아빠 여기 있어요?
저 절대.
아, 극혐 진짜.
아우, 여기 쓰러졌잖아.
야테키리.
야, 디바 잡, 디바 잡. 잡았냐?
아니, 지금 디바 뒤로 뺐어.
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
어, 메이 잘한다.
방어구를 드릴게요. 도와주세요. 제게 뭉쳐요.
같이 써.
누가 나한테 혼 좀 나볼래?
나이스. 메이 잔다.
형, 내 체력 삼백오십이다 지금? 방어 두 개 겹쳐가지고.
어쩌라고.
지금 툭하면 지랄이네.
뭐?
디바 말이야, 디바.
뒤 온다. 뒤에 있다. 아, 저기서, 저, 저기서.
알아, 알아. 다 사라졌죠?
야, 한 명 오른쪽. 메인가? 메이가 오른쪽 왔다.
메이가 오른쪽으로 왔다고? 형 혼자 가지 마. 같이 가자.
어? 어디 있지? 강가 봤는데? 어, 있네. 나이스.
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
어, 위도. 어. 자, 오리사 집중적으로 보호하기. Yes. 난 한 게 없어. 단지 새로운 캐릭터를 체험했을 뿐.
삼 골드.
최고의 플레이.
어, 뭐 한 거야? <laughs> 아, 진짜 뭐냐. 클래식.
어, 멜론 디코로 와.
아, 꺼져.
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.
응.
가. 오지마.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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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혼자? 아, 나네.
저도 있잖아요.
로보 잘한다.
맵도.
아, 나만 나만 없다.
저도 있고 우윤이 형도 있고.
아, 로보 손가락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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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서 아이피 저기서.
어, 야, 잡고 나이스.
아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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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만 그래, 쟤.
아, 있다. 아. 야, 사 킬 했다고? 언제?
오, 야.
어, 그, 전혀 그런 기가 없는데?
어, 나도 사 킬이다. <laughs> 금장인데?
설계부터 다시 해야겠네.
사 킬 금장.
어, 어떻게 된 거야? 나 한 거 없는데? 그냥 휘둘렀는데?
그러니까 왜 휘둘러 집어넣어? 휘둘르지 말고.
뭔 소리야? 이거 원래 휘두른 거야, 이렇게.
<laughs>
돌격하세요.
iPC
<laughs>
날 얕보지 말라. 치유가 필요해요.
아, 오늘 맥주 사야겠다. 아.
응.
음.
이거 영주가
위치 변환 완료. 장벽이 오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.
뭐야, 나한테 누가 스틱 채웠어. 이거 분명히 킬링일 거야.
도와주세요.
아. 야, D, D.
네, 맞는
나노 D, 나노 D. 그 방 안에.
I know, I know, I know. 아, 저, 저, 저 저격 좀, 저격 좀.
설계부터 다시 해야겠네.
아, 저격.
거점을 지켜요.
아, 뒤로 와. 내 힐 줄게.
오, 높이, 높이 떴, 높이 떴, 높이 떴어.
곧 나아질 거예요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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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버티고 있어요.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.
힐도 돼.
그니까, 방어구.
아, 뭐야, 아.
카르멘처럼.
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
역시 토르비욘 아들. 아들이래, 딸.
딸이지, 딸이지. 뭐 아들이야.
홍대전에 가 있. 나의 중국치 찾아가는 거
뭐야. 아니, 아, 진짜.
아, 저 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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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
거점 점령. 걱정 마. 이런 건 껌이지.
뭐해요?
아직 부족해.
네?
뭐해요?
오버워치.
오버워치요.
뭐야, 지금 누구 목소리야?
오, 오픈.
오픈마인드.
오픈 목소리죠?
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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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어.
저 오늘 네 시간 거 유튜브에 올라가요?
멀쩡해지셨네요.
노려?
아, 아, 아니요.
아니요, 안 올라가요.
상대를 봐가면서 던져야지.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
어, 이거 하나 나오냐?
이거죠.
위파라, 위파라 때려. 조금만 더.
버티고 있어요.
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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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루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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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컷.
나 붙었어. 올 테면 와봐.
나노 나노.
What?
테스트 더버, 테스트 더버, 테스트 더버.
어제 새벽에 한 거 나노 간 거야?
뭔 새벽에?
오버
치료해드릴게요.
아니?
뭐 빠다오.
새벽에 한, 나 새벽 어제 안 했는데 뭐지?
나이스.
나?
어, 끝났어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초대 초대.
잠깐만요, 이거 끝나고.
전통 방어야말로
네, 여러분들은 오랜만에 고인물 오픈마인드님 목소리를 <laughs> 듣고 계십니다.
고인, 고인물이래.
님보단, 님, 님 미래 결혼한 사람보다 더 예, 예쁜 듯?
<laughs> 아, 그래요.
아, 그래요. 이렇게 해야지.
<laughs> 오, 솔저.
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
어, 뭐야? 방금 목소리 누구야?
내, 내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
내가, 내가 준 거, 내가 준 거.
아, 진짜야?
예, 방어도.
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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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 야, 이거 디바 미사일 이거 생긴 거 너무 좋은데?
뭐야, 안, 안 끝났어?
네, 아직.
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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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 아, 저, 야, 수, 야, 솜브라 쟤 너무 아파. 어, 아파, 아파, 아파.
챙겨드리죠. 치유가 필요해요. 저격수예요.
야, 방패 엄청 깨지네. 아. 방패 엄청, 엄청 깨, 잘 깨지네. 아.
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
또 먹힌다. 아하.
포기하지 않아.
와, 류승룡 진짜 누구냐?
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.
승룡이 형 소환하다 말았네.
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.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? 도와주세요.
아, 인공지능으로
방어구 받으세요.
나이스.
야하, 킬딸.
멀쩡해지셨네요.
디바 미사일 사기죠.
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.
제가 봐드릴게요.
백스, 백스, 백스.
방어구 여기 있어요?
아지?
예?
근데 뭐 하는 거임 지금?
없지?
전쟁?
방패 전개.
테스터버.
곧 나아질 거예요.
얼마나 걸려?
좀 걸려요.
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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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 돼지 잘라, 돼지 잘라, 돼지, 돼지.
멀쩡해지셨네요.
급한 끝나면 할 거야?
예, 아마도. 아, 이, 이 파라고 한 두, 두세 파라고.
음.
돼지, 아니 저, 저, 아, 저 뭐야, 쟤 이름 뭐야? 갑자기 생각 안 나네.
로드호그.
제가 봐드릴게요.
어, 호구, 호구. 파라, 파라, 파라.
나이스, 파라카, 파라카, 파라카.
잘랐죠? 아, 내 건데.
이거 잘랐어.
지, 진짜 개.
혹시 꽃인가요?
나무도 할 거임?
원래
뭐요?
레포데.
음, 할 거야.
레포데?
영도 하고 나도 할.
몰라, 나 밥 먹을 수 없어.
직전이에요.
아니.
야, 쟤 치매, 치매, 아, 치매래. 쟤, 쟤 알아, 쟤 뭐야, 쟤 쓰나 좀 잘라봐.
솜브라.
위도우.
어, 위도, 위도.
아저씨 왜 내가 다 얘기해줘? <laughs>
아, 나 애들 이름 몰라. 얼굴만 알지.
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
야하!
Nice, 이겼다. Nice. Yes.
역시 디바.
역시 I love, 아, 뭐지? I love. 뭐였지? 아, 까먹었다.
티엠이 이거?
어 뭐야? 얘 뭐야?
저거 아니야? 저긴가? 아니야, 우리 팀, 우리 팀인가?
명사수.
우리 팀이네.
얘 뭐 했는데?
What?
<laughs> 얘 에임 너무 흔들리는데?
오.
야, 이렇게 따지면 내 거지. 내 파츠 나와야지. 너무하네.
방어, 방어용 도움 처치 기여 오십오 퍼센트.
설마 자처하진 않, 설마 자처하진 않겠지?
어. <laughs> 마우스가 좀 올라와 있는데.
<laughs> 설마, 설마.
안 했어.
<laughs> 나 잠깐만.
그래요. 간다.
형, 점프 들어가봐. 저령 바로 안 죽어? 형, 나 힐 좀. 아이, 창기씨 저 힐 좀.
이겼다. Nice. 오, 이겼어. Yes.
아, 나 궁 거의 다 찼는데.
아, 그래요? 또르비언 팟찌 귀엽, 귀엽다고요? 설마. 아, 그거 있었어? 아, 토르비언은 cancel이 안 되구나. <laughs> 둘이 뽕 받았어.
우리가 그냥 느는 순간 바로 <laughs> 서로 돼지, 돼지, 아니, 피돼지끼리 서로 지금 열심히 쏘고 있어.
둘이 뽕 받았어.